안녕하세요. 호호당 김태규입니다. 지난 시간에 나폴레옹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운세란 건 저렇게 보는 거구나. 기존의 사주 명리학과 사실 전혀 다릅니다. 제가 기존 사주 명리학 책을 중국에서 온 원전 그대로, 그죠? 정말 몇백 권을 다 읽어봤는데요. 읽고 연구해봐도 굉장히 그럴싸한데 사실 맞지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1983년 초부터인가 82년 말인가요? 아무튼 그 무렵부터 제가 이건 뭔가 알려지지 않은 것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서 모델을 만들어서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했는데 나중에 인터넷이 나오면서 이제 사주를 엄청나게 많이 구할 수 있어요. 특히 서양 사람은 양력이잖아요. 일본 사람은 양력이죠. 중국 사람도 지금 다 양력을 씁니다. 유독 우리나라만 그동안에 음력, 양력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의 생년월일을 제가 알아볼 때는 이게 쉽게 믿지 않습니다. 또 생일 등록 자체가 옛날 분들은 이렇게 며칠 있다가 심지어는 1년 뒤에 하는 사람도 많아서 저는 유명 인사의 사주를 볼 때도 그냥 보는 게 아니고요. 그런 경우는 가능하면은 누군가 통해서 그 양반의 정확한 생년월일을 한 사람 건너서라도 반드시 직접 확인합니다. 괜히 이 사주가 맞을 경우 정치, 대선할 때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저번 대선 때 이재명 후보 사주, 윤석열 후보 사주 하는데 저는 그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거 가지고 사주 보지 않습니다. 확인해 보면 틀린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직접 저는 확인해 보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런 운명에 관한 것도 있지만 또 그와 관련해서 이걸 알면은 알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 얘기는 운의 흐름과 관련해서 우리 사회에서 좀 제일 첨예한 문제가 이제 주택 문제잖아요. 집 없는 사람, 전세 사는 사람, 반월세, 그죠? 참 이게 한국 사회는 특히 수도권에서 집을 구해서 산다는 거, 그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지금의 집값은 젊은 친구들이 평생 벌어도 밥 먹고 살아야 될 거니까, 그죠? 그러면 저축한다 하더라도 이제는 집을 살 수 없는 수준까지 지금 집값이 올라 버렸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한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특히 수도권 계시는 분들한테 주택 마련, 이거는 엄청난 스트레스죠. 그래서 집 있으신 분과 집 없는 사람의 이 갭, 이게 엄청나게 커지고요. 또 결혼 문제도 주택 마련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운세와 관련해서 주택이 어떻게 구해지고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운이 이렇게 순환하는데 이게 한 바퀴에 60년 걸린다 그랬죠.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부자라서, 즉 집안이 부자라서 이렇게 뭐 집을 갖다 이렇게 뭐 어떤 형태로든 뭐 증여든 뭐 하여튼 아버지가 쓰시던 뭐 부모님이 쓰시던 집을 뭐 얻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죠? 물론 상속이나 증여세를 내야겠지만 아무튼 그런 걸 떠나서요. 그런 친구들은 운이 바닥일 때도 집이 생기기도 하죠. 근데 그건 이제 부모님의 그 유산이고요. 그런데 그런 것도 사실은 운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집을 이어받잖아요. 나중에 그 집을 또 빼앗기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소득이 없다 보니까 집을 팔게 되고, 세상은 이렇게 부익부 빈익빈으로 가지 않습니다. 3대에 걸쳐서 부자가 유지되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고요. 보통 우리가 좀 원망을 할 때 그러죠. 이렇게 가면은 빈부 차이가 뭐 고차가 된다 뭐 이런 말을 하지만 그게 이렇게 꼭 이렇게 객관적인 사실은 아니에요. 자, 보시면 그죠. 오늘 드리는 말씀은 재미난 얘기인데요. 이런 겁니다. 주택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열심히 일해서 보통 한창 이렇게 이제 젊은 부부가 돈을 모을 때는 바로 집을 사는 경우가 아니고 뭐 전세를 얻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가 이제 좀 더 소득이 되고 또 뭐 대출이 돼서 이제 대출을 끼고 집을 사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그건 그 사람이 집을 샀을 때 대출 지분만큼은 빼야 되는데, 나중에 집값이 오르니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살려고 뭐 많이 하죠. 근데 향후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집이 뭐 장기적으로 또 집값이 안정화되고 뭐 내려간다면 대출 끼고 집 사면 안 되죠. 오히려. 그죠? 그러니까 그건 또 경제 문제고요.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그 사람이 사는 집을 보면요, 그 사람의 운세를 갖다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집, 참 집, 우리나라 사람들 엄청난 스트레스죠. 이게 흔히 이제 풍수할 때도 뭐 터가 좋다 이런 말 있죠. 그죠? 양택, 뭐 양택 풍수, 그건 보통 집이나 뭐 사람 사는 공간에 관한 얘기고요. 음택이다 그러면은 무덤, 뭐 묘소. 양택에 가는 거, 양택.
간단히 말해서 평창동, 서울의 평창동 아시죠? 평창동 가보시면은 그 산 언덕에 어마어마한 저택들이 있죠. 뭐 그 주차장, 그 주차 뭐 그죠? 그 밑에 뭐 이렇게 언덕에 보면은 이렇게 쌓아서 이게 주차장을 하고 위에다가 잔디밭 깔고 뭐 이렇게 저택을 짓죠, 그죠? 뭐 그런 집들이 뭐 으리한, 흔히 말하는 으리으리한 진짜 뭐 대궐 같은 집들이 있죠. 보통 그런 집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 생각하시면 굉장히 돈이 많고 윤택하게 산다고 생각하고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시죠. 저는 평창동을 이렇게 뭐 그림 전시할 때도 가보고요. 그전에도 가봤지만 보통 그렇게 서울 시내에서 조금 빠져서 산 쪽으로 약간 후미지다 그러죠. 한갓지고 좀 조용하고 그런 데 가면 경치는 굉장히 좋죠. 그런 집에 내가 집을 마련해 들어갔다, 뭐 샀다. 97% 정도는요, 이제 그 사람의 운세는 한창 내리막입니다. 저는 그런 집을 뭐라 부르냐면 그 사람의 남은 여생 동안에 그 속에서 안주하게 되는 살아있는 사람의 무덤이라 부릅니다. 무슨 얘기냐? 그 사람의 전성기, 활발했던 시절은 끝났어요. 벌써 사람이 후미진 쪽으로 가서 사람들의 그러니까 인적이 좀 드물어지고 그냥 찻길에 차나 다니고 고급 차나 다니고 그런 식의 거리는요, 고급 주택가는요, 부자들이 사는 곳이고 거기에 사는 부자들의 운세는 사실은 거의 한창 내리막 내지는 그 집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제 좋은 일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발전적이지가 않아요. 또 그런 집이 있는가 하면 이런 집 있죠. 역세권. 그죠? 역세권 중요하죠. 그죠? 아파트에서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타는 때까지 몇 분 걸리고 거기서 출퇴근이 얼마 걸린다. 흔히 역세권이라고 하는 집은요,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막 자녀가 학교를 다닌다든가 또 뭐 남편이나 아내가 출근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빨리 출퇴근하고 하여튼 출퇴근의 시간을 줄여야 되고 하여튼 나가서 일을 한다는 것은 나가서 싸운다는 거예요. 사실은 열심히 싸우는 사람들의 집은요, 보통 그 동네가 복잡하죠. 버글버글 대고 또 주변에 역세권 주변에 식당가가 있고, 그죠? 그래서 거기서 또 뭐 이렇게 사람 만나서 한잔 하기도 하고 그렇게 액티브하게 사는 사람들의 운세는요, 지금 운세가 내리막길이 아니고 치면은 이쯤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가을에 한창 이 정도. 평창동 저택에 집이 들어갔다 하면 이쯤 되고요. 역세권에 사시는 분들은 그래도 아파트를 샀다 하면은 운세가 이쯤 되고요. 역세권에 전세를 구했다 그러면 운세가 이쯤 돼요. 재밌죠? 그래서 그죠? 그게 아무튼 맹렬하게 소득활동을 하고 나가서 싸우고 이기고 승진하고 하면서 일이 잘 되니까 전투적으로 그죠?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의 보통 사는 집은 역세권. 요즘에 숲세권이란 말이 나오는데 숲세권에 산다. 그러니까 옆에 숲이 있거나 뭐 전망이 좋다. 보통 그런 사람들의 운세를 보면요, 좀 이쪽에 가까워. 이렇게. 역세권도 중요하지만 좀 이제 좀 전망도 보고 싶다. 좀. 그래서 그죠? 이런 집들에 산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역세권이든 숲세권이든 뭐 나중에 그죠? 고래등 같은 집이든 간에 이 무렵에 집을 하나 마련하게 보통 됩니다. 그게 일생에 60년에 한 번 오는 이제 그런 것이니까요. 그랬을 때 대출을 끼고 샀다. 저는 운세를 상담할 때요, 이 사람이 이쯤 운이 됐는데 대출을 많이 낀다, 많이 받는다 그러면 저는 사실은 말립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보세요. 나중에 혹시라도 집값이 내려가면, 집값이 가령 20억 하는데 서울에서 대출이 10억이라 합시다. 집값이 10억 되면은 그 사람 소유가 아니죠, 이미. 은행 10억 담보가 은행이 주인이죠. 제로가 되는 거잖아요. 극단적으로. 운이 한창 내란 소득은 더 줄어드는데 나중에 그런 사람의 집값도 내려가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이 운세 무렵에 집을 마련하면 집이 보통 좋은데 그것은 뭐냐면 사실상 묘라고요. 근데 그 집에서 쫓겨날 수도 있죠. 집값이 자꾸 내려가면. 이게 뭐냐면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무덤에서 편안하게 지내야 되는데, 죽은 무덤이 아닙니다. 산자가 살아가는 운명의 이제 바닥인데요. 거기서 쫓겨나게 돼요. 즉 묘가 마치 파헤쳐지는 것과 같죠. 그래서 저는 이런 운세에 된 분한테 무리하게 뭐 자기 현금이나 재산으로 크게 집을 짓는 건 좋은데, 이렇게 파이낸싱, 금융을 일으켜서 부담스럽게 집을 갖다 마련하지는 마라. 나중에 그 집에서, 그 무덤에서 쫓겨난다. 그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그리고 보통 그죠? 사람이 이렇게 전세든 월세든 아무튼 벌면서 열심히 파이팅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때는요, 보통 운세가 이쯤 됩니다. 한창 여름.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람에 따라서는 반지하도 있고요. 또 빌라 좁은데, 그죠? 그렇지만 이제 그런 사람들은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로 도심 역세권에서 약간 뒤쪽 이면도로 쪽에 골목에 있는 아주 좁은 빌라나 그런 방집들, 그런 집에 사는 사람들의 운세를 보면 대충 운세가 한창 이럴 때입니다. 그래도 그 자기 집이거나 아니면은 전세금이 어디에, 그죠? 그래서 이런 거고요. 또 하나 이제 이런 운에 있다. 이런 운에 있는 사람은 부모로부터 집을 유산 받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흔히 말하면 잘해야 원룸, 또 내지는 월세를 하거나 전세를 갖다가 또 서울 변두리, 그래서 출퇴근하는데 1시간 반 걸리고, 그래서 하루에 그죠 3시간씩 출퇴근에 소비하면서 막 힘들게 살죠. 그게 보통 이런 운이 이런 때입니다. 그나마 직장이 있다는 것은 운세가 이 이상 올라왔다는 거고요. 보통 직장도 이제 막 일용직이다 이러면 이쪽에 있죠. 참 제가 그죠, 그동안 상담을 늘 하면서 저는 저도 대한민국 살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경제 수준이나 집 마련 이런 걸 끊임없이 얘기를 듣잖아요. 그죠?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디 사세요? 지금 거긴 자가세요? 전세세요? 아유, 그건 대출 끼고 샀어요? 이런 말 하시잖아요. 그죠? 그런 말만 들어도, 아, 이분이 지금 운세가 어떻구나. 사주를 굳이 안 봐도 그냥 이게 그런 몇 가지만 딱 이렇게 확인해 보면은 금방, 이분은 지금 한창 지금 뻗어가고 있구나. 이분은 드디어 전성기에 접어드는구나. 그게 너무 쉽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각자는 다 자기 인생에 다 스페셜한 스토리이지만, 저는 많은 사람을 보다 보니까 다 그냥 사람의 문제다. 그냥 인간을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수도권이다. 또 지방은 조금 다르죠. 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또 어떤 가늠자가 있죠, 저한테. 이런 걸 보면서 참 나는 집이 없다. 나는 언제 집이 생기냐. 그래서 민주당 찍고 국힘 찍고 그러는데, 사실 그건 국힘이나 민주당을 떠나서 그 사람의 저는 그것은 또 운이라는 측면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집에 대해서 이렇게 운과 관련해서 잠깐 얘기해 봤습니다. 자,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